예, 이번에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이천이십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이 대회는 이천칠 년에 처음 진행한 대회고 현재까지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크루 배틀입니다. 매년 열리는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올해도 어김없이 최고의 팀들과 함께 진행이 되었는데요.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full 영상은 엘비피스 채널에 가시면 여러분들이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질럿티비에서는 이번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top 팔 장면을 함께 여러분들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첫 번째 top 팔 비걸 나루미. 아, 비걸 나루미는 일본의 레전드 비걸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수 있는데요. 과거 구십 년대 후반부터 지금까지 클래스를 계속 유지해온 비걸분. 와, 난 정말 대단하다고 말할 수밖에 없어. 그냥 보면서 respect. 오우. 오히려 연륜과 그 기술에 대한 신선함이 성장돼서 보여주지 않았나. 와, 또 이분이 팔십 년생이신데도 <laughs> 시간이 지나도 클래스는 영원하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이번 라운드를 보여줬습니다. 대단하다, 진짜 멋지다. 예, top seven 비보이 타조.
자, 마지막.
비보이 타조는 그냥 브레이킹 그 자체, 힙합 그 자체. 이 top rock의 느낌 보세요. 둥, 파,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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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비보이 타조 마지막 라운드.
아우. 이게 브레이킹의 멋이 무엇인지 보여주는데 이 멋 안에서도 타조만의 느낌이 있어요. 빠, 빠, 빠. 이 top rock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모습 보이고, 어우, 자연스러운 go down. 근데 더욱더 멋있는 거는 지금부터 시작되죠. 상대 진영 앞에서 와, 상대에게 브레이킹의 멋을 느낄 수 있는 번을 제대로 날리죠. 어, 상대한테 들어오라고. 들어와, 들어와. 진짜 들어왔어.
어, 뒤로, 뒤로, 뒤로. 오케이, 플라터 뒤로.
어우, 어우. 근데 어, 이 자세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뒤로. Back up, back up.
이 현장에서는 더욱더 멋있었습니다. 이 멋있다는 맛을, 말을 계속 반복하잖아요. 아, 비보이 타조 top seven이었습니다. 예, top six 비보이 니콜라스. 브레이크 포인트를 대표하는 비보이 니콜라스. 일본에서 이번에 참여를 했죠. 일본 비보이예요. 확실히 이 친구도 깊이가 달라요. Swipes에서 windmill, halo, 이어지는 흐름, 아우, 너무나도 매끄럽습니다. Flow 흐름이 니콜라스만의 멋을 보여주지 않았나. 어우, 이어지는 footwork, 여유 봐. 아, 에너지부터 여유까지.
현재 네 번째 라운드.
Wow, 니콜라스. 예, 이어서 top 오 비보이 세턴. 비보이 세턴 이 친구는 대만을 대표하는 kids 비보이인데, 와, power move 난이도 보세요. 와, 요즘 진짜 난이도 다들 미쳤는데 이 친구도 미쳤어요. 어후. 나는 여기서 power move 마무리? 어, 이젠 여기서 끝났나 보네라고 생각했는데 이어지는 세트 구성이 너무나도 대단했습니다. 예, footwork 흐름. 이 친구만의 또 beat killing 방식이 있어.
여러분들의 환호성을 보십시오. Make some noise.
와, 마무리까지. 브레이크 포인트도 루틴 중에서 비보이 세턴이 계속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만한 스킬을 자랑해서 그래요. 와, 어린 친구가 멋지게 덤블링으로 등장해서 나왔습니다. Two tin. 오우, 이거 원래 연습 때는 더 돌았는데, 아, 배틀 때는 바퀴수가 자신이 원하는 만큼 안 나왔어요. 하지만 여기서 끝낼 비보이 세턴이 아니죠.
세턴에 대한
예, top lock 이어서 air track. 오, 한팔 air track이 정석이야. Air track 일 점 오에서 이어지는 흐름. 오, 이거 대박! Beat killing. 어, 야, 니네는 beat killing도 교육받니? 예, 이어서 top 사 비보이 돌. 오, 루틴에서 멋지게 등장하고 나서 이 돌의 시그니처 동작 있죠. 바로 돌 flare. 돌 flare 이어서 이 chair turn이 오늘 예술! 와, 현장에서는 두 바퀴인 줄 알았어. 아, 정말 그만큼 현장에서 놀라웠던 돌의 필살기였습니다. 예, 여기서 만족할 비보이 돌이 아니죠? 이어서 다음 흐름 이어가고 있어요. 다리 잡고 elbow freeze. 확실히 비보이 돌도 확률적인 춤을 자랑하지 않나. 와우, 전혀 실수가 없이 자신의 포인트를 멋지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어, 돌의 에너지 어, 좋았어요. 예, 오늘 넘버 쓰리 비보이 에이프. 어우, 비보이 에이프 등장부터 남다르게 two tin. 와, 멋지게 연결 중에 two tin을 제대로 꽂았죠. 또 자신의 고향 전주에서 관객의 호응을 받은 뒤 이젠 에이프의 멋진 활약이 이어져요. 이거 현장에서는 최고였어. 와, air track에서 다음 동작 디테일까지.
엘보테일 freeze, 어우, 비트 killing. 분위기를 제대로 박살내고 있는 에이프였습니다. 에이프는 앞으로 떡상할 길만 남았어요. 어, 이렇게만 성장해준다면은 아, 다음이 더 기대되는 비보이 에이프. 예, 이어서 넘버 투 갬블러 에딕츠의 비보이 네스코. 비보이 네스코는 <laughs> 이런 느낌이 와, 상대인 바디카니발한테 전혀 밀려 보이지 않는 이거, 아우, 다시 볼게요, 다시 볼게요. 이 동작이 얼마나 짐승 같냐면은 심사위원분들이 특히 비보이 타이오 형님 제대로 놀랬습니다. 와, 이거 진짜 월클 기술이야.
힘과 탄력, 유연성까지.
와, 느낌 봐. 와, 이거 대한민국 느낌이야 이게 진짜. 와우.
Fantastic!
아, 네스코 사랑해. 와, 마무리까지 깔끔했어요. 예, 오늘 대망의 일 위 장면. 와, 바디카니발. 일단 아유미 나왔죠.
Come on, bigger I B.
비걸 아유미가 이날 부상이었는데 어, 루틴에 개입할 때도 역시 프로 정신, 전혀 뭐 부상자라고 느껴지지 않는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죠.
I N I U B.
합이 잘 맞아. 이날 바디카니발 루틴 정말 신선했습니다. 여러분들 full 영상은 엘비픽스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비보이 타테.
아, 우와, 이런 아이디어. 오,
한 장면도 놓치지 마십시오, 여러분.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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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놀랬어. 우와, 씨. 비보이 하루토. 아우, 여기서 세기를 박았죠. 예, 그리고 오늘의 일 위는 바로 비보이 이신입니다. 아, 야, 비보이 이신. 왜 세계를 떠들썩하는 비보인지 이번에 다시 한번 알게 되었어요. 엄청 침착하잖아. 여기서 정확한 음악 계산을 하면서 자신의 세트 들어가고,
자, 이제 last 한 번씩, last
예, 여기에서 정확하게 포인트. 아우, chair freeze.
Each team has only one round.
야, 여기에서 디테일 미쳤더라 이거. 어, 이거 진짜 멋있었어. 와. 예, 그리고 이어지는 쿠키 영상. 예, 비보이 킬. 비보이 킬은 저지쇼 하는데, 와, 무대를 제대로 부셨습니다. 와, 이날 또 딸이 보러 왔거든. 딸에게 보여주는 아빠의 비트 killing. 아, 리벤.
오, 와, 저지쇼에서 이렇게 빡세게 하기 있어? 토마스, 에어 트랙 이어지는 토마스 나인틴! 아, 씨. 이 정도면 몇 킬이죠, 여러분들? 한 십 킬 한 것 같은데? 비보이 킬. 진짜 왜 킬인지 제대로 알게 됐어요, 우리가. 와, 너무나도 멋졌습니다. 이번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질럿이 주관적으로 생각한 <laughs> top A 장면을 함께 즐겨보았습니다. 너무나도 대단했던 배틀 대회였어요. 역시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는 대한민국 브레이킹 배틀의 가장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는 만큼 정말 그만큼 재미있는 배틀이었습니다. 내년에도 더욱더 멋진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